루루의 신비 아파트. 결국 찬이 혼자 가버렸네. 어깨를 다친 것 같은데 괜찮을까? 루나야! 루나! 얘들아!
도깨비를 믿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으, 무슨 일이야, 얘들아? 어디 갔었어, 루나야? 루나, 지금 우리 아파트에 완전 큰일이 났어. 뭐? 루나야, 놀라지 말고 들어. 지금 신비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얼굴이 전부 사라졌어. 뭐라고? 격돌! 무면귀와 흑진귀! 지금 무면귀라는 얼굴이 없는 귀신이 나타나서 아파트 사람들의 얼굴을 전부 빼앗고 있어. 우리도 간신히 도망쳐 나왔어. 무면귀라고? 루나가 늦네. 그러게, 기껏 세라가 놀러왔는데 밖에서 노느라 정신이 없구만. 어? 으아! 무면귀가 우리 아파트에 있다는 거야? 루나, 너 무면귀를 알고 있어? 어떡해? 어, 그게...
도깨비를 믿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
믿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
믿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 으아, 아무튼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른 아파트로 가자. 민호야! 루나야, 안 돼! 으아! 저 정말 얼굴이 없어졌잖아! 야! 도망쳐! 으아, 너무 끔찍해. 루나야, 이쪽이야! 응? 어, 어, 이제 괜찮겠지? 더 이상은 못 뛰어. 어, 어, 신비야, 무면귀라는 귀신은 약점이 없니? 그게 그 녀석은 얼굴이 없는 점에 엄청 콤플렉스를 느끼고 있거든. 그래서 남의 얼굴을 자기 얼굴인 척 빼앗고 다니는 거야. 그렇지만 거울에는 무면귀 원래 얼굴이 보이니까 자기 얼굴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힘이 약해져. 그때가 무면귀를 봉인할 찬스지. 그렇다면 거울이 필요하겠네. 나 주머니에 손거울이 있어.
좋았어. 뭐가 좋은데, 루나야? 어, 승우야! 너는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저기 지금 우리 아파트가 좀 위험하거든? 일단 아파트에서 나가서 기다리고 있을래? 그래? 음, 싫은데. 으아! 도망쳐! 루나야! 으아, 따라오지 마! 고스트칩! 흑진귀 소환! 흑진귀, 무면귀를 좀 막아줘! <laughs> 인간에게 사로잡혀서 제 힘에 반이나 겨우 낼까 말까 하는 귀신에게 내가 잡힐 줄 알고? 으아, 어떻게 하지? 이 거울을 보여줘야 하는데 가까이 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 거울을 보여주면 된다고? 아, 찬아! 너 어깨는 괜찮아? 그보다 그 거울을 보여주면 된다는 건 무슨 소리야? 그게 무면귀의 약점은 거울이래. 거울을 보여주면 힘이 약해진다고 해. 그렇군. 좋아. 내가 녀석의 움직임을 멈출 테니 네가 거울을 보여줘. 알았어. 맡겨둬. 이야! 지금이야! 무면귀, 이걸 봐! 싫어! 찬아! 해, 해냈다! 찬아, 굉장해! 이 고스트칩은 너에게 줄게. 어? 네 덕분에 무면귀를 봉인했으니까 이건 네 거야. 어, 그렇지만. 루나야! 누나! 여기서 있었던 일은 둘만의 비밀이야. 뭐? 그럼. 루나야! 루나야, 괜찮아? 누나! 아! 그거 무면귀의 고스트칩이잖아! 루나야, 너 혼자 무면귀를 물리친 거야? 어? 어, 어. 루나, 너 진짜 굉장하다! 루나, 다치지는 않았어? 어, 난 괜찮아. 다행이다. 찬이는 대체 정체가 뭘까? 찬이와 함께 무면귀를 봉인하는 데 성공한 루나. 루나는 찬이와 신비 중 누구를 믿어야 할지 헷갈리는데요. 과연 앞으로 친구들에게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루나와 찬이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오늘의 귀신. 오늘의 새 친구를 소개하겠어요. 들어와. 내 이름은 무면귀. 얼굴이 없다고 놀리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가만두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건데? 일단 무시무시하게 째려볼 거야. 넌 눈이 없는데? 그럼 냄새 난다고 놀려줄 거야. 넌 코도 없는데? 그럼 쾅 깨물어줄 거야. 넌 입도 없는데? 그럼 그냥 주먹으로 때릴게. 이건 신비가 잘못했네. 응, 응. 냥.